세모?
세모?
<laughs> 요건이 있다라는 거죠. 최저임금법에는 수습기간 삼 개월 동안은 최저임금 구십 퍼센트까지 될 수 있도록 정하고 있는데, 직원들에게 수습기간 삼 개월에 최저임금 구십 퍼센트를 주겠다 이렇게 정하고 있는 건 아니고, 계약기간이 일 년 이상일 것, 단순 노무 직종에 해당되지 않을 것 요건을 명시적으로 이제 부과를 하고 있어서, 일반적인 편의점에 아르바이트를 한다던가 식당에서 홀 서빙을 한다던가 이런 경우에는 업무를 익히기 위한 어떤 기능이나 능력을 배울 시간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반드시 최저임금의 백 퍼센트를 지급할 수 있게 주의를 해 주셔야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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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동부 지침을 좀 보시면은 단순 노무 직종 예시가 잘 나와 있어요. 직원을 채용했을 때 수습을 둔다라고 하면 일 년 이상 계약을 체결할지 여부랑 들어오시는 분에게 부여하는 직무가 단순 노무 직종에 해당되는지부터 꼭 보셔야 됩니다. 수습 관련돼서 가장 많은 오해가 있잖아요. 수습 기간에는 급여의 팔십 퍼센트만 준다. 그거는 이제 오해죠. 오해고, 구십 퍼센트라고 하면 최저임금의 구십 퍼센트를 의미합니다.
임금의 구십.
만 삼십 원에 구십 퍼센트니까 구천이십칠 원 얘기합니다.
음, 음.
수습 기간에는 최저임금을 구천이십칠 원 이상은 줘야 된다. 세간에 얘기하시는 팔십 퍼센트 이런 거는 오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